어, 그리고 부대변인님 일 년이잖아요.
네.
어제는 부대변인께서 이제 한일중 정상회의 계기로 이제 외교안보 성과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우리 정부의 일 년 동안의 정책 성과 어떤 일들을 했고 또 어떤 성과를 올렸으며 앞으로 과제는 무엇인지 정리를 좀 해오셨다고 해요.
네, 어, 모든 정책들을 다 소개해드리기에는 시간적 제약이 있어서 대표되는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가장 처음에 그리고 많이 강조했었던 것이 일자리 대통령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자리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설치를 했고요. 뿐만 아니라 대통령 집무실에는 일자리 그 상황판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계속 그 추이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체크를 해왔습니다.
상황판. 그랬죠.
그래서 일자리 추경이 작년에 십일조 원이 편성이 됐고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 그 특히 소방, 경찰 이런 쪽에 인력들을 충원을 했습니다.
네, 뭐 복지라든지 이렇게 민생에 직접 연관되는 현장 인력들 위주로 충원이 좀 이루어지긴 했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일자리 정책을 통해서 단순히 일자리의 양을 늘리는 것이 목표는 아니었습니다. 일자리의 질을 제고하겠다는 것이 큰 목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도 굉장히 애써왔고 관리를 해왔는데, 어, 지금 통계를 보니까 공공부문 기준으로 했을 때 십만 명 정도가 전환 결정을 내렸고요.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만 명 정도를 전환할 것이라고 처음에 발표를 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절반 정도의 성과를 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 관련해서는 이제 임금이 많이 올랐다. 어, 그런데 거기에 대한 성과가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지적, 어, 그리고 고용률과 실업률에 대한 지적들이 있다는 것 언론을 통해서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뭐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부분들도 있는데요. 어, 이 일자리 안정자금 최저임금은 사실은 시작된 지가 이제 불과 몇 달 되지 않았습니다. 어, 이것이 이 한국의 어, 정착 기초 어떤 틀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이 정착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의 주머니로 들어가서 소비로 진작, 소비 진작으로 연결되는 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무조건 시간만 보고 있을 건 아니고요. 계속해서 부족한 점은 보완해 나가면서, 음, 이것들이 좀 더 완벽한 제도가 될 수 있도록 체크해 나갈 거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복지 정책도 우리가 빼놓을 수 없어요. 그동안 계속 이제 강조를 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네, 복지 정책에 대해서도 뭐 치매 국가 책임제라든지 뭐 후보 시절부터 꾸준히 말씀을 해오셨는데, 복지 정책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네. 말씀하셨던 그 치매국가 책임제가 굉장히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얼마 전에 김정숙 여사께서 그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해서 그곳에 계신 이제 경증 환자분들이십니다. 어르신들을 만나 뵙기도 하고, 어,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도와주시는 선생님들도, 어, 만나보면서 격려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무엇보다 이 안심센터의 좋은 부분들은 뭐냐면, 어, 그 이제 우리가 건망증인지 아니면 치매인지 그게 되게 걱정될 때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직접 거기에 가서 여러 가지 이렇게 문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한 다음에, 어, 진단을 받고, 어, 나 혹시 내가 치매가 아닌가라는 불안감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으신데 거기 계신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아, 치매가 아닙니다.
아, 네네. 음,
이거는 일상생활 생활 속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정도의 건망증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라는 말을 들어도 굉장히 안정감을 되찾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 또 경증 치매를 앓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각종 미술이나 음악 치료들이 진행이 됩니다.
아하.
아직 안심센터가 모두 다 개소를 한 것은 아니고요. 갈수록 갈수록 점점 확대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의료비 본인 부담률도 최대 육십 퍼센트 수준에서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인하를 할 계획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그렇게만 된다면 어, 병원비 걱정 없이 다닐 수가 있겠고 체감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성과로 꼽을 수 있는 게 이제 부동산 정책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언론에서 보면은, 어, 가장 성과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동산 시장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켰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실제로 일월 이후에 십오 주 연속 서울 집값은 하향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십사 주 연속 서울 전세값은 하향 안정세에 들어갔습니다.
음흠.
실제로 이월 이후에는 하락세로 접어들었고요. 그리고 이것을 단순히 주택가격을, 어, 잡는다, 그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주거 복지에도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였습니다.
네네.
그래서 서민 공공주택을 백만 호를 공급을 하고요. 이 공급, 공급되는 이 서민 공공주택에는 청년들이나 혹은 신혼부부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자금 마련이 어려우신 이런 분들이 내 집, 어, 내 집을 바로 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이제 어머님들께 뭐 아버님들 뭐 아, 어린아이를 두신 가정에서는 이제 돌봄이라든지 보육에 대한 그런 이제 필요성도 굉장히 큰데요.
네.
이 부분도 점차 강화가 되고 있죠.
그렇죠. 교육은 아무래도 수능과 관련해서 궁금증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지금은 그 대입 관련해서 공론화위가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많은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육 같은 경우는 온종일 돌봄 제도가 기존에는 일, 이 학년에 국한되었던 것을 전학년으로 확대를 하고요.
음.
그리고 좀 더 많은 사람들, 많은 아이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점점 점점 확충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참, 어, 신고리 오육호기 공론화위원회도 좀 생각이 나는데요. 네, 숙의민주주의의 새로운 모델 제시했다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모든 이제 정책 과정들 투명하게 국민과 전문가가 함께 상의하면서 의논하면서 결정하는 모습들, 네, 이렇게 차곡차곡 진행이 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죠? 네.
네, 부대변인님 오늘 준비해 오신 소식 감사드리고요. 일 주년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야 뭐 아무튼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부대변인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